에휴, 오늘은 이천구십오만 원짜리 카마로를 사러 가는 날. 이 사백만 원짜리 스파크 말고 이제 드디어 슈퍼카인, 어? 카마로를 산다. 오케이. 너무 신나니까 난폭운전 싹 해주고. 아니, 일단은 그 딜러한테 카마로 사진을 그 보긴 했는데, 상태를 싹 보긴 했는데, 아, 실제로는 어떨라나 모르겠네. 육십 개월 풀할부로 돈 이미 입금했는데, 아, 상태가 안 좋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이제 거의 다 왔다. 여기서 꺾고 여기로 여기로. 아, 맞다 맞다 맞다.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오, 사람 칠 뻔했네. 큰일 날 뻔. 오, 순간 좌회전을 할 뻔했네. 우회전인데. 자, 이렇게 직진을 합니다. 아, 나도 이제 드디어 슈퍼카인 카마로를 그냥 딱 타고 뚜껑 딱 열어버리고. 아, 여기다가 주차를 해야겠다. 오케이. 여기다가 딱 돌아서 내가 주차의 달인이라고 불리지. 이렇게 후진 싹, 후진 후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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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후진 후진 쭉쭉쭉쭉쭉쭉 띠띠띠띠띠띠띠띠. 오케이, 가자. 아, 이제 카마로를 찾으러 가봅시다. 자, 이렇게 올라가주면서, 오, 이건가? 와, 사진으로 본 그대로네. 오, 카마로, 와, 진짜 겁나 멋있어. 이게 이천구십오만 원짜리라고? 왜 이렇게 싸? 와, 디자인 보소. 빨리 타봐야겠다. 와, 이렇게 시동, 와, 시동 소리, 와, 죽인다. 얘 시동 소리가 대박이네. 그냥 이렇게 싹 해버리고. 자, 스프링을 올려야지. 자, 잘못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바닥을 긁어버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네, 여기서 이렇게 살짝 살짝 천천히 천천히 바닥에 끌리지 않게. 오케이. 아, 저기 부분이 제일 위험한 구간. 네, 제발 긁지 마라, 긁지 마라. 이렇게 핸들 이렇게 돌, 이렇게 돌려주면 긁을 가능성이 낮아지죠. 오케이. 이렇게 천천히. 오케이, 안 긁었다. 가자. 혹시 망할 긁었다. 아, 뭐 괜찮아. 뭐 이천구십오만 원짜리인데 뭐 이천구십오만 원짜리인데 뭐 굳이 그렇게 뭐 살짝 한번 긁었다고 뭐. 아, 기름이 없으니까 일단 기름을 넣어야겠다. 오케이. 야, 한번 밟아보자. 오, 제로백이 생각보다 느리죠? 하지만 스포일러를 안 켜서 그렇죠? 자, 여기서 브레이크.
얼마치 넣어드릴까요, 고객님?
네, 만땅으로 넣어주세요. 고급유 만땅으로요.
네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네, 주유 다 완료되셨습니다, 고객님.
어쩌라고요? 응, 그냥 갈 거예요. 응, 바이.
저기요, 손님, 저기요, 손님.
응, 안 들려. 아, 이제 어디를 가볼까나? 여기서 드라이브를 해야겠다. 오케이. 그냥 스포일러 딱. 우와, 와, 속도감 덜덜 그냥. 와, 일단은 친구한테 전화 좀 해야겠다. 아, 여보세요? 야, 난데 나 지금 카마로 싹 뽑았거든? 어, 내가 태워줄 테니까 어, 거기 마트 앞으로 나와라. 오, 진짜? 알았어. 아, 나도 빨리 걔한테 가야겠다.